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루트 시큐리티의 초이입니다. 오늘은요, 그루트 레드팀 인프라 구축 7번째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7번째 시간에서는 메일 서버 설치를 진행을 하게 될 텐데, 더 정확하게는 이제 메일 서버를 설치를 하는 게 아니라 이 메일 프로바이더, 뭐 조호라든지 아니면 뭐 아마존 SES라든지 메일건이라든지 이런 이제 메일 서비스를 제공을 해주는 메일 provider를 이용을 해서 고피쉬로부터 이제 여러 가지 이메일을 날리는 그런 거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은 종류의 이제 이메일 서비스가 있지만 아무래도 저희가 AWS를 이용을 하고 있었다 보니까 이 아마존 SES라는 거를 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검색에다가 그냥 SES를 치면은 아마존 Simple Email Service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즐겨찾기에다가 놓으시면 되겠고요. 여기에 딱 오면은 그냥 여기서 바로 첫 번째 이메일 보내기 자격 증명 생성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무엇이냐? 내가 이 도메인 혹은 이 이메일 주소를 내가 가지고 있습니다라는 거를 인증을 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도메인을 인증을 해야 돼요. 내가 이 도메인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본인의 이메일을 적어주시고요. 사용자 지정 mail from domain 사용, 요것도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mail from domain 같은 경우는 메일 점 이제 본인의 이제 도메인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런 다음에는 조금 내려주셔서 여기서 도메인 확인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고급 DKIM 설정을 눌러주신 다음에 Easy DKIM 눌러주시고 서명 키는 2048 비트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둘 다 활성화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냥 자격증명을 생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지금 요 화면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한 1분 정도 기다리시면은 이제 이 도메인을 너가 소유를 하고 있냐 요거를 이제 테스트를 하게 되는데, 만약에 요 도메인에 관련된 호스팅 영역을 이제 Route 53, 저희 저번에 이제 DNS 구축 시간 때 Route 53를 이용을 했죠. 여기에서 이 도메인이 현재 등록이 되어 있다면 아마존 SES에서 그냥 자동적으로 모든 거를 저희 대신에 해줍니다. 정말 편리한데요. 그래서 보안 인증 상태도 확인됨이 나오고, 그리고 인증도 DKIM 구성도 성공이 나올 것이고, 이건 아마 대기 중일 텐데 한 1분 정도 기다리시면은 성공이라고 나올 거예요. 그런 다음에 사용자 지정 mail from domain도 성공이라고 나올 겁니다. 네, 그래서 요렇게 다 나오게 되는데, 그런 다음에 이제 Route 53에 가면은 우리가 뭘 하지도 않았는데 모든 게 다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CNAME이라고 해가지고 뭐 이제 DKIM이라든지 DMARC 이런 것도 이제 다 얘네가 알아서 이제 이렇게 추가로 넣어놨고, 그리고 MX라든지 TXT 레코드, 요거는 이제 SPF라는 건데 어쨌든 요것도 모두 다 아마존 AWS에서 저희 대신에 해줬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간단하죠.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저희가 무엇을 해야 되는 것이냐, 다시 요 Route 53에 온 다음에 A 레코드를 하나 생성을 할 겁니다. 요거는 이미 제가 저번에 <laughs> 생성을 했던 거라 가지고 지울게요. 요거는 그냥 무시해 주세요.
그래서 저희가 마지막으로 할 거는 저희가 저번에 이제 Gophish 서버를 만들었잖아요. 그 Gophish 서버에 IPv4, public IPv4 주소를 가져와 가지고 Route 53에서 A 레코드를 만들 겁니다. 그래서 이제 레코드 생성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다가 메일 점 뭐 grootboan 이렇게 될 거고 A 레코드 받고요. 그리고 값은 저희 그 Gophish 서버에 이 IP 주소를 주고 레코드를 생성을 하면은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A 레코드를 생성을 했으니까 저희가 그 다음에 할 것은 무엇이냐? 여기 SMTP 서버로 가서 실제로 아마존 SES의 SMTP 서비스를 사용을 할 수 있는 계정을 하나 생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되게 간단한데요. 여기 SMTP 설정에 가셔서 SMTP 보안 인증 생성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지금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그냥 생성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Show more information 뭐 이거 해도 크게 나오는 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면은 그냥 생성을 아래에다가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요거는 중요합니다. 지금 여기서 나오는 계정 이름과 비밀번호는 단 여기에서밖에 이제 볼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얼른 복사를 해 주시고 어딘가에 이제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복사를 해 놓을게요. 네, 요거 궁금하신 분들 제 <laughs> 사용자 이름과 비밀번호 뭐 가져가셔도 됩니다. 네, 근데 어쨌든 네, 저는 이 계정은 지울 거기 때문에 상관은 없고요. 어쨌든 간에 요거는 사용자 이름 그리고 비밀번호 꼭꼭꼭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격증명 다운로드 해주실 분들은 해주시면 되겠고요. 뭐 저는 닫기를 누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다시 아마존 SES로 와서 이제는 저희가 무엇을 할 것이냐. 아, 요거는 이제 좀 저희 실습 전용인데 저희가 이제 뭐 피싱 이메일을 아무한테나 보내면 안 되잖아요. 그거는 범죄입니다. 절대로 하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어떻게 실습을 할 것이냐. 내가 가지고 있는 이메일 주소, 예를 들어서 이제 본인 소유의 이메일 주소에 내가 이제 그 Gophish를 통해서 이메일을 보낼 수 있도록 야, 이 이메일 주소는 내 거니까 내가 그리고 본인 거고 본인이 허락을 했으니까 여기에다가 이메일을 보내줘 라는 식으로 지금 이메일 주소를 하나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제가 이제 소유를 하고 있고 제가 가지고 있는 이메일 주소를 여기에다가 놓고 나는 요 이메일 주소 밖에 이메일을 안 보낼 거야 라고 아마존 SES한테 알려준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메일 주소를 적어 넣으시고 뭐 아무것도 필요 없이 그냥 자격 증명 생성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아마존 SES가 무엇을 하느냐? 야, 이 이메일 주소 너 거 진짜 맞아? 라고 이제 물어보면서 저희 이메일에다가 이제 저희 이메일 주소로 이메일을 하나 보낼 겁니다.
네, 그러면 대충 이런 이메일이 오는데요. 여기 AWS에서 야, 이 이메일 너 거 진짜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내가 인증 이메일 한번 보내봤어 라는 이메일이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너가 실제로 진짜 grootboan@gmail.com을 소유를 하고 있다면 이 링크를 클릭해서 그거를 인증을 해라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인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클릭을 하고 네, 그래서 다시 아마존 SES로 와서 확인된 자격 증명을 눌러보면은 아, 오케이. 우리가 너가 이 도메인을 소유하고 있다는 것도 확인을 했고 너가 이 이메일 주소를 소유하고 있다는 것도 확인을 했어. 그러니까 이제 아마존 SES는 앞으로 이 도메인에서 메일이 날라오면 정확히 요 이메일 주소로 우리가 너 대신에 이메일을 보내줄게 라고 지금 현재 저희가 이 세팅을 설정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면은 이제 모든 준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저희는 다음 이제 영상에서 실제로 아마존 SES를 통해서 고피시 서버로부터 이메일을 보내는 그 실습을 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루트 시큐리티의 초이였습니다.